안녕하세요. 풀안나입니다. 이번 편은 에펠탑의 나라, LB의 나라, 혁명의 나라, 프랑스의 날씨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는 다양한 기후와 지리적 특성 덕분에 여러 지역에서 서로 다른 날씨를 경험합니다. 주요 지역별 기후 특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 북부 프랑스. 주요 지역 파리, 릴, 캉. 기후 유형 온대 해양성 기후. 겨울 비교적 온화하지만 기온이 낮아질 수 있습니다. 0도에서 10도 사이입니다. 여름 따뜻하고 습합니다. 기온은 20도에서 30도 사이에 이릅니다. 강수량 연중 고르게 분포되어 있으며 특히 봄과 가을에 비가 많이 내립니다. 2. 동부 프랑스. 주요 지역 스트라스부르, 리옹, 메츠. 기후 유형 대륙성 기후. 겨울 춥고 눈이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온은 마이너스 5도에서 5도 사이입니다. 여름 덥고 습한 기온이 25도에서 35도까지 올라갑니다. 강수량 여름철에 집중되며 겨울철에는 상대적으로 건조합니다. 3. 남부 프랑스. 주요 지역 마르세유, 니스, 아비뇽. 기후 유형 지중해성 기후. 겨울 온화하고 쾌적합니다. 기온은 5도에서 15도 사이입니다. 여름 덥고 건조합니다. 기온이 25도에서 35도 사이에 이릅니다. 강수량 여름철에는 비가 거의 내리지 않으며 가을에 비가 많이 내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4. 서부 프랑스. 주요 지역 브르타뉴, 라로셀. 기후 유형 해양성 기후. 겨울 온화하지만 비가 자주 내립니다. 기온은 5도에서 10도 사이입니다. 여름 시원하고 쾌적하며 기온은 15도에서 25도 사이입니다. 강수량 연중 고르게 분포되지만 여름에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5. 알프스 지역. 주요 지역 샤모니, 앙시. 기후 유형 고산 기후. 겨울 매우 추우며 스키 리조트가 있는 지역으로 눈이 많이 내립니다. 기온은 영하 10도에서 영상 5도 사이입니다. 여름 시원하고 맑은 날씨가 많으며 기온은 10도에서 25도 사이입니다. 강수량 여름에 집중되며 겨울철에는 눈으로 내립니다. 6. 코르시카. 주요 지역 바스티아, 아작시오. 기후 유형 지중해성 기후. 겨울 온화하고 비가 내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온은 5도에서 15도 사이입니다. 여름 덥고 건조합니다. 기온은 25도에서 35도 사이입니다. 강수량 여름에는 매우 적고 겨울철에 비가 많이 내립니다. 요약. 프랑스는 지역마다 기후가 다양하며 각 지역의 특성을 잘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북부의 습한 기후, 남부의 따뜻한 지중해 기후, 동부의 대륙성 기후 등 이러한 기후 차이를 고려하여 여행이나 활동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패션 문화의 나라 프랑스의 날씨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지금까지 풀안나였습니다. 감사합니다.